안녕하세요, 채달입니다. 이번 영상은 간단 리뷰 마지막 편이에요. 바로 중화기와 스나이퍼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리뷰를 좀 해볼 건데요. 어, 일단 이번 편에서 세 번째 디엘씨의 주인공격인 정말 정신나간 무기가 있습니다. 뭐 아무튼 그렇다는 거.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로 중화기입니다. 깃털이라는 중화기인데요. 일단 뭐 스펙을 봅시다. 아틀라스사 중화기고 데미지가 이만 팔천칠백오십사 곱하기 여덟 발, 그리고 명중률이 개차반이죠. 삼십이 퍼센트. 어, 조작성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. 팔십칠 퍼센트. 재장전 시간이 삼 점 육 초로 어, 중화기 치고는 조금, 음, 준수한 편 이라고 보여지고, 발사 속도는 영 점 팔삼입니다. 탄창 용량 여섯 발. 일단 생긴 거 보면은 루비의 분노에 색깔만 바꿔놨어요. 어, 사실상 루비의 분노랑 거의 비슷해요. 약간 루비의 분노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기믹이 뭐냐, 이 보조 발사 방식이 있습니다. 루비의 분노처럼 스마트 로켓이랑 추적기 수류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추적기 수류탄을 던졌을 때 붉은색으로 적한테 이 추적기가 붙죠. 붙는데 추적기가 붙어있는 그 상태의 적을 처치를 한다. 그럼 그 적이 죽으면서 추적기가 한 번 더 터집니다. 나름 괜찮죠. 기믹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루비의 분노의 단점을 그대로 다 갖고 있습니다. 일단 명중률, 탄이 정말 미친듯이 퍼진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이 탄 퍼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추적기 수류탄을 무조건 써야 되는데, 이 추적기가 퍼지는 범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죠. 그래서 적이 몰려있을 때는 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몰려있지가 않다. 어, 그럴 때는 루비의 분노랑 정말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렇다고 이 추적기 수류탄을 안 쓰고 가까이 가서 탄을 전부 다 맞추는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데 데미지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중화기 치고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딱히 그렇게 좋은 중화기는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이에요. 뭐 아무튼 요 깃털은 블라스트 평원에서 나오는 랜든에스크 요 녀석을 잡으시면 됩니다. 다음은 두 번째 중화기 만족입니다. 이 녀석은 토그제 중화기고요. 스펙을 보면은 데미지가 만 오천구백구십이 곱하기 네 발. 앞에 깃털보다는 데미지가 좀 낮죠. 낮은 편이고 명중률도 오십팔 퍼센트 안 좋은 편이고요. 조작성도 사십일 퍼센트 안 좋습니다. 재장전 시간은 깃털보다 더 길고요. 사 초, 발사속도는 영 점 칠, 깃털보다 안 좋죠. 탄창 용량은 네 발이고요. 근데 얘가 깃털보단 좋아요. 깃털보단 데미지가 잘 나옵니다. 기믹이 카오스네 기믹이에요. 근데 에임의 가운데로는 이제 탄이 안 나가고요.
요 에임 표시 보시면은 위, 아래, 오른쪽, 왼쪽 이렇게 네 방향으로 화살표가 돼 있죠. 요 화살표 위치에 한 발씩 나갑니다. 총 네 발이. 그리고 명중률도 안 좋기 때문에 멀리서 쏘면은 탄이 지 혼자 휩니다 그냥. 근데 데미지는 좀 괜찮은 편이에요. 아무튼 이 점착탄을 발사를 하는데 점착탄이 적한테 붙을 때는 데미지가 없습니다. 온전히 터질 때만 데미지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터질 때 요 데미지가 범위 데미지 판정이 같이 있기 때문에 가까이 있을 때 터지면은 캐릭터도 데미지를 입습니다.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엄청 좋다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 정도면은 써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, 그 정도의 데미지예요. 탄이 적한테 붙을 때에도 데미지가 들어갔으면은 확실히 데미지가 좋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일 티어급 중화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뭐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전 안 쓸 것 같습니다. 중화기는 연기가 짱이죠. 자, 뭐 아무튼 요 녀석은 블라스트 평원에서 나오는 보르두켄, 요 녀석을 잡으면은 드랍을 합니다. 음, 영상 보시면서 쭉 따라오시면 돼요. 다음은 스나이퍼 라이플입니다. 스나이퍼 중에 나프라는 녀석인데요. 스펙을 보시면은 데미지는 팔천백오십육, 명중률은 이제 스나이퍼답게 구십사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. 조작성 칠십일 퍼센트로 반동이 조금 있어요. 그리고 재장전 시간은 삼 점 육 초, 발사 속도는 일 점 육구, 탄창 용량은 열네 발이에요. 그리고 아이템 카드에 나와 있는 이 기믹을 좀 살펴보면은 재장전 시 남은 탄약수만큼 다음 탄창에 보너스를 부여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. 근데 이게 데미지도 올라가는데 발사 속도도 같이 올라갑니다. 근데 이게 은근히 좀 중요한 기믹이에요. 운영을 할 때 탄을 두세 발 정도만 쓰고 재장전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지 그나마 좀 데미지가 나오는 편이라서, 그렇기 때문에 재장전 속도, 뭐 스킬이라던가 이런 걸로 좀 챙겨줄 수가 있어야지만 이 무기를 그나마 좀 잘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써도 딱히 그렇게 좋은 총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다른 스나이퍼 라이플인 어, 뒤에서 나올 뿌리 요 녀석이랑 비교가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딱히 그렇게 좋은 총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단일 데미지 더럽게 안 들어가고요. 하나로 묶기를 썼을 때 그나마 좀 적처리가 되는 편인데 많이 애매합니다. 뭐 스나이퍼 라이플을 쓸 거라면은 이거 말고 다른 무기, 뭐 뒤에서 나올 그 뿌리를 쓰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자, 아무튼 요 녀석은 어디서 파밍을 하느냐, 애쉬폴 픽스에서 등장하는 하돈마 요 녀석을 잡으시면 돼요. 위치가 약간 좀 난감할 수는 있는데 뭐 길을 알면은 그렇게 어려운 위치는 아니니까요. 뭐 영상 보고 따라오시면 됩니다.
다음은 이번 디엘씨의 진짜 주인공 뿌리입니다. 뿌리. 뭐 벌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녀석이 정말 미친 녀석이에요. 그냥 정신이 나간 수준입니다. 최근에 진행을 했던 카르텔의 복수 이벤트 있었죠. 그 이벤트에서 드랍이 됐던 옐로우 케이크, 너프 전 옐로우 케이크와 거의 비슷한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옐로우 케이크보다 쓰는 것도 훨씬 쉽고 탄창도 훨씬 많습니다. 뭐 아무튼 이 녀석의 스펙을 먼저 보자면은 일단 데미지는 만 이천백칠십오, 명중률, 조작성, 재장전 시간, 발사속도, 탄창 용량 다 평범해 보입니다. 스펙상으로는 그렇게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은 없어요. 근데 뿌리만의 기믹이 합쳐지면서 정말 미친 화력을 보여줍니다. 일단 발사를 하면은 발사를 한 위치에서 탄이 여기저기 튑니다. 공중에서 그냥 막 꺾여요. 꺾이는데 공중에 쏠 때는 탄이 이제 방향을 잃고 여기저기 좀 흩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 적한테 쐈을 때는 정확하게 적을 맞춘 그 위치에서 계속 꺾이면서 데미지를 계속 줍니다. 그래서 순간적으로 엄청난 폭딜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탄이 마지막에 터질 때 이 터지는 데미지에는 범위 데미지 판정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까이에서 적을 맞추면은 데미지를 같이 입겠죠. 그런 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, 근데 스나이퍼 라이플답게 원거리에서 적을 하나씩 처리한다 하면은 이거만큼 좋은 무기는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지금까지의 스나이퍼 라이플들은 치명타를 노리는 게 필수였죠. 근데 치명타를 노리지 않아도 폭딜이 들어가는 그런 미친 총기예요. 뭐 딱히 단점이라고 할 게 없어 보입니다. 옐로우 케이크가 너프를 먹은 거 보면은 이 녀석도 왠지 좀 버그가 있어서 이렇게 데미지가 잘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왠지 조만간 너프를 당할 것 같으니까 버그가 없다면은 탄약 소모량을 늘리겠죠. 예전에 이온 캐논을 너프했던 것처럼. 그러니까 지금 당장 파밍을 하셔서 최대한 많이 즐겨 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녀석을 어디서 파밍을 하면 되느냐, 이 녀석은 애쉬폴 픽스의 레니 딕슨, 이 녀석을 잡으시면 됩니다.
자, 여기까지 중화기와 스나이퍼 라이플 간단 리뷰까지 끝났는데요. 모든 무기들을 다 통틀어서 이 뿌리가 가장 좋습니다. 현재는 제가 사용해본 결과도 그렇고 전체적인 평가도 그렇고요. 그러니까 디엘씨에서 어떤 무기를 파밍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그냥 이 뿌리부터 파밍을 하세요. 그리고 느낌이 요 녀석이 픽스가 되지 않는다면은 메이엠 십 단계로 올리는데 가장 손쉬운 녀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자, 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간단 리뷰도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캐릭터들의 변경점들 이런 거를 적용을 해서 세팅들을 좀 알아볼 거예요. 근데 이 세팅을 한 세팅씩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할 건지 아니면 캐릭터별로 좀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설명을 할지 어떻게 진행을 할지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, 뭐 아무튼 다음 영상부터는 세팅 영상이 될 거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채달이었습니다.